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행복카 조경원 팀장입니다. 오늘 행복카에서 소개시켜드릴 멋진 차량은 기아자동차의 더뉴카니발 구인승 디젤 아웃도어 프레스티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정말 귀한 화이트 바디, 화이트 바디에 실내는 그레이 시트로 준비했고요. 옵션도 아주 넉넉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오월 최초 등록한 이천십구 년식 차량이고요. 팔만 칠천오백 킬로미터대에 정말 가성비 좋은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무사고 차량에 미세누유 하나 없는 컨디션 좋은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운전석 앞쪽 펜다가 한 판 교체됐습니다. 성능지 나갑니다. 운행상 전혀 지장 없는 단순 교환 차량이고요. 오늘의 차량 정말 컨디션 좋고 가성비 좋게 준비한 만큼 빠른 판매가 예상되니 차량이 마음에 드시면 상단의 번호로 빠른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차량 외부 및 내부 그리고 실내 옵션들까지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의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일일육 거에 삼이영삼 번. 차량 문의 주실 때 삼이영삼 번 카니발 차량 문의 주시면 빠른 상담 가능하니 메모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차량 전면부 모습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귀한 화이트 바디에 컨디션 좋은 오늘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오월 최초 등록했고요. 이천십구 년식 차량입니다. 팔만 칠천육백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컨디션 좋은 차량, 외관부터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본네트, 펜다, 그리고 범퍼 라인까지 단차 없이 깔끔하고 깨끗한 모습으로 보이고요. 네, 라이트 클리어 상태 굉장히 투명하고 맑습니다. 아래쪽으로 사구 엘이디 안개등과 함께 전방 감지기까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네, 큰 차에 걸맞게 전방 카메라, around view 모니터링 시스템까지 옵션으로 추가되어 있는 사양입니다. 아웃도어 프레스티지에서 들어갈 수 있는 옵션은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운전석 쪽으로 왔습니다. 본네트, 펜다, 범퍼 라인까지 단차 없이 깔끔하고 깨끗한 모습이고요. 네, 라이트 클리어 상태 역시나 깨끗합니다. 아래쪽으로 사구 엘이디 안개등과 전방 감지기 포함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쪽 말씀드렸듯이 단순 교환 한 판이 있습니다. 바퀴 위쪽에 보시면 휀다, 예, 수리가 잘 된 모습으로 보이고요. 측면부 모습에서 바라봐도 너무 멋진 오늘의 차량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리고 루프박스에는 굉장히 많은 짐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캠핑 다니실 때 정말 좋은 컨디션으로 다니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타이어와 휠 상태도 같이 보겠습니다. 저도 이 휠 보고 처음에 놀랬습니다. 밝게 나와야 되는 색상인데 약간 그레이 색상으로, 그레이 색상으로 바뀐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전 차주께서 아주 예쁘게, 예쁘게 작업을 해놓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기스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타이어, 앞 타이어 두 짝은 지금 전부 교체해서 판매하겠다고 약속드리고요. 앞 타이어는 거의 안 남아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문콕 하나 없이 깨끗하고 깔끔한 모습으로 보이고요. 예, 뒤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뒤쪽도 역시나 휠을 보시면 너무 예쁩니다. 밝은 크롬이 아니고 약간 어두운 색상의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기스 하나 없이 깨끗합니다. 뒷타이어 트레드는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뒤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뒷모습을 봐도 볼륨감 넘치고 멋진 오늘의 차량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전동 트렁크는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확인하실 수 있고요. 네. 후레쉬를 켜고 자세히 보겠습니다. 전반적으로 깨끗하고 깔끔한 모습이고요. 예, 등받이에 약간 스크래치가 있고 이쪽에도 보면 약간의 이제 사용 흔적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 밖에 나머지는 깨끗하고 깔끔한 모습 아직 유지하고 있다는 점 말씀드리겠고요. 네, 트렁크 닫아보겠습니다. 네, 행복카에서는 고객님들께 항상 가성비 있는 좋은 중고차를 판매하겠습니다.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침수 및 전손 차량은 절대 매입하거나 판매하지도 않으며 이를 어길 시 취득세 포함 백 퍼센트 전액 환불 약속드립니다. 차량을 구매하실 때 거리가 멀다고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우리나라 어디든 상황에 따라 제가 직접 또는 비대면 탁송 서비스로 고객님이 원하시는 곳에서 차량을 받아보실 수 있도록 서비스를 진행 중입니다. 자세한 문의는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고객님 상황에 맞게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승석 뒤쪽에서 바라본 오늘의 차량 모습입니다. 문콕 하나 없이 깨끗하고 깔끔한 모습이고요.
이쪽도 휠과 타이어 상태 같이 보겠습니다. 네, 휠은 기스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한 모습이고요. 타이어 트레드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옆에서 봐도 너무나 멋진 오늘의 차량이 아닌가 생각되고요. 마지막으로 동승석 앞쪽 휠 상태 확인하겠습니다. 기스 하나 없이 깨끗한 모습 영상으로도 확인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네, 그럼 실내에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네, 차량 옆모습입니다. 루프 박스를 열어봤는데요. 안쪽부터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네, 루프 박스 내부 모습이고요. 정말 많은 짐들이 적재될 수 있는 큰 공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예, 자세한 설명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실내 상태 같이 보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부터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네, 운전석 도어 트림 기스 하나 없이 깨끗하고 깔끔한 모습으로 보이고요. 네, 윈도우 스위치와 함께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 스위치까지 깔끔한 모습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상태 한번 보면은요, 예, 약간의 사용 흔적이 있을 뿐 전반적으로 깨끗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시트 상태 깨끗한 모습이고요. 그리고 전동 시트 위치해 있습니다. 뒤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시트 먼저 확인을 해보면 네, 전반적으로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등받이에 약간의 스크래치 제외하고는 전반적으로 깨끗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반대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반대쪽 시트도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바닥 쪽 마찬가지로 깔끔한 모습입니다. 동승석 도어 트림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스위치까지도 다 깨끗한 모습이고요. 시트 컨디션 같이 보겠습니다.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 시트 컨디션 예, 깨끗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의 차량 루프 박스가 장착되어 있어서 높이가 어느 정도 되는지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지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루프 박스 포함해서 전체 높이가 이 미터 사 센티미터, 총 이천사십 밀리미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지하주차장이 오래된 지하주차장이라 그래도 이 미터 십, 이 미터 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근데 이 미터 사 센티미터 밖에 안 되기 때문에 충분히 지하주차장 자유롭게 드나들 수 있다는 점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운전석에서 앉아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운전석으로 왔습니다. 시동부터 켜보고 차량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 주행거리 팔만 칠천오백구십삼 킬로미터, 팔만 칠천오백구십삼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좌측 옵션부터 살펴보면은 계기판 밝기 조절, 그리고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 잘 동작하고 있고요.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그리고 차체 자세 제어 장치까지 이렇게 일렬로 나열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주유구 버튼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좌측부터 보게 되면 음성인식 기능이 포함된 블루투스 핸즈프리가 좌측으로 모여 있고요. 그리고 우측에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차간거리까지 조절이 되는 크루즈 컨트롤이 우측으로 버튼이 몰려 있습니다. 그리고 트립 컴퓨터 잘 동작할 수 있고요. 보험료 최대 팔 퍼센트까지 할인 받아볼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위쪽으로 살펴보시게 되면 이 열 auto sliding door 버튼이 있고요. 실내등 버튼이 예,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유보 기능이 포함됐고 에스오에스 그리고 하이패스 기능이 포함된 전자식 룸미러 위치해 있고요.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큰 화면에 내비게이션, 그리고 후진을 넣었을 때 around view 모니터링 시스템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그 아래쪽으로 또 보시게 되면 오디오 버튼들, 그리고 내비게이션 버튼들까지 큼지막하게 일렬로 쭉 나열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동승석, 뒷좌석까지 쓰리존 프로트 에어컨 장착이 되어 있고요. 예, 공조 시스템을 만질 수 있는 버튼들 예, 아래쪽으로 나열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위치해 있고요. 유에스비와 억스 단자 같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차량 키 하나와 그리고 루프 박스 키 두 개가 이렇게 같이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기어 노브 아래쪽으로는 액티브 에코 스위치, 전후방 감지 센서 스위치, 핸들 열선, 그리고 around view 모니터링 시스템 스위치, 오토 홀드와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 그리고 통풍 시트까지 예, 장착되어 있다는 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통 아웃도어 프레스티지 차량 보면은 이 오토 홀드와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빠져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잘 모르시고 이제 가격이 너무 비싸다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데요. 이 부분 가장 중요한 부분인 만큼 꼭 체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예, 냉온 컵홀더 이렇게 잘 동작되는 부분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콘솔 박스 내에 유에스비 충전 단자와 시가잭 충전 단자가 있고요. 그리고 뒤쪽으로 보시면 글라스 케이스까지 위치해 있습니다. 동승석 쪽으로 보시게 되면 예, walk-in 스위치 위치해 있고요. 동작 잘 되는 부분 함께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운전석에서 봤을 때 예, 차량 컨디션 굉장히 깨끗하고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럼 뒷좌석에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네, 뒷좌석으로 이동했습니다. 무릎 공간 넉넉하게 지금 배치되어 있고요. 뒷좌석 도어 트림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관리가 잘 된 차량이 아닌가 생각되고요. 그리고 예, 수동식 커튼도 잘 동작되고 있습니다. 가운데 쪽에 보시게 되면 냉온 컵홀더가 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동작도 잘 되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수납 공간, 그리고 이쪽에도 수납 공간이 있고요. 열선 시트, 예, 이 열에서도 열선 시트가 잘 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반대쪽 도어 트림 상태 보겠습니다. 역시나 정말 깨끗한 모습이고요. 커튼도 잘 동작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에서는 에어컨을 이렇게 바람 세기 조절도 할 수 있고요. 온도 조절도 할 수 있고요. 뒤쪽에서도 조절이 되지만 운전석에서도 다 조절이 된다는 부분, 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삼 열, 삼 열 이동해 보겠습니다. 무릎 공간, 예, 주먹 반 개 정도 들어가는 공간이 있고요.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 커튼, 네, 커튼 잘 동작되고 있습니다. 컵홀더 두 개와 수납 공간, 예, 장착이 되어 있고요. 뒷좌석에서도 이렇게 에어컨 송풍구를 열어서 시원하게 이동하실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시트 보시면 아쉽게도 담배재가 떨어졌는지 이렇게 손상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 참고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컵홀더 두 개와 유에스비 충전 단자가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커튼 잘 동작되는 부분 확인할 수 있고요. 시트 상태는 아쉽게도 이 부분, 동승석 맨 뒷좌석 삼 열에 이 부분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밖에 시트 컨디션 정말 좋은 상태라고 말씀드리겠고요. 그럼 오늘의 차량 마무리 영상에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기아자동차의 더뉴 카니발 구인승 디젤 아웃도어 프레스티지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차량 같이 보셨지만 외관 컨디션 거의 흠잡을 데 없이 좋습니다. 그리고 앞 타이어 두 개만 교체하면 되는 만큼 차량 돈 들어갈 거 없이 예, 바로 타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그리고 전차주께서 휠을 전부 다 다크크롬 휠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레이 색상으로 전부 다 예, 칠을 해놔서 컨디션 굉장히 좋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오월 등록한 이천십구 년식 차량 팔만 칠천육백 킬로미터 정도 탄 오늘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고요. 그리고 상단에 루프 박스까지 굉장한 용량의 짐들이 들어갈 수 있는 루프 박스까지 준비되어 있으니까 오늘의 차량 편안하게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국에 몇 대 안 되는 매물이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드라이브와이즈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거기에다가 냉온 컵홀더도 운전석, 조수석, 뒷좌석까지 준비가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오늘의 차량 무사고 차량에 미세누유 전혀 없는, 예, 정말 전국에 몇 안 되는 귀한 매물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 차량 가격은 이천이백구십만 원, 이천이백구십만 원에 가성비 있게 준비했습니다. 차량이 마음에 드시면 상단의 번호로 빠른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번에 더욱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길 약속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